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이천십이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시트 상태에 약간 주름은 있지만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관리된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이상 없이 앞뒤로 잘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이상 없고요. 조수석 시트 또한 네, 깨끗하고요. 비교적 운전석보다는 더 깨끗하네요. walk-in 스위치 확인 가능하시고요. 네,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네, 까짐 전혀 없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옵션은 정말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이렇게 시트도 아주 까짐은 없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다 정리되어 있거든요. 아주 깨끗하게 세차를 마친 상태입니다. 아래쪽도 이렇게 보수킷 다 있고요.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지금 깨끗하게 있고요. 지금 버튼 까짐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계기판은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 라이트 버튼, 그리고 이쪽에 핸들 조향장치, 열선 핸들까지 옵션이 추가되었어요. 이걸로 전동으로 핸들을 조작하실 수 있으시고요. 좌측 버튼들 까짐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었고요.
전동식 백미러와 각종 윈도우 스위치들 확인 가능하십니다. 모두 파워 윈도우로 오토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옵션이 추가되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장착되어 있고 전방 센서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량 옵션은 아주 많이 있는데요. 여기 버튼 시동 버튼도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이천십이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고요. 추가된 옵션으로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영상에 보셨다시피 사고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문의 주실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확인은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